2026년 기아 K10 카덴자가 출시될 예정이며 한국 자동차 업계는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획기적인 스타일과 독보적인 고급스러움에 대한 소문이 시장에 퍼져나가며 고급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최첨단 기술, 세련된 디자인, 짜릿한 성능을 갖춘 K10 카덴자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자리매김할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한국 지형에 맞춰 특별히 설계된 카덴자는 안목 있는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세련된 안식처를 제공함으로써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선 경험을 보장합니다. 2026 기아 K10 카덴자는 공기 역학적인 외관부터 정교하게 제작된 실내까지 감탄을 자아낼 만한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과감한 호랑이코 그릴은 외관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2950mm의 넉넉한 휠베이스와 약 5000mm의 전장, 1900mm의 전폭, 1450mm의 전고를 자랑하는 K10 카덴자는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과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brushed metal과 open pore wood로 포인트를 더했으며 실내에는 panoramic glass roof, 프로그램 가능한 테마를 갖춘 ambient light, 그리고 multi-zone 공조 시스템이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7인치 대형 곡면 OLED 스크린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을 하나로 연결하여 편리한 내비게이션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K10 카덴자는 두 가지 최첨단 powertrain을 탑재하여 효율성과 성능 모두를 중시하는 기아의 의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Entry level 차량에는 8단 자동 변속기와 약 320마력, 380Nm의 토크를 발휘하는 완전히 새로운 3.5L 스마트스트림 V6 엔진이 기본 사양으로 탑재됩니다. 더욱 강력한 파워를 원하는 고객을 위해 공격적인 하이브리드 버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2.5L 터보차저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380마력의 최고 출력과 즉각적인 토크를 발휘하며 5.5초 이내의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합니다. 두 trim 모두 스마트 사륜구동 시스템, 적응형 서스펜션, 그리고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한국의 어떤 도로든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파워트레인은 기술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한 영역일 뿐입니다.
K10 카덴자에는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될 예정이며 여러 센서와 AI를 통해 특정 고속도로 상황에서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합니다. 5G 연결, 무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그리고 19개 스피커를 포함한 고품질 메리디안 오디오 시스템을 탑재하여 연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첨단 주차 보조 시스템, 실시간 카메라 영상을 활용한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첨단 충돌 회피 기능 등이 안전 사양으로 탑재됩니다. 한국에서 예상 최저가는 약 4,800만원, 현재 환율 기준 약 35,000달러로 2026년형 기아 K10 카덴자는 고급 세단 시장에서 매력적인 가성비를 자랑하며 누구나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편의 사양을 갖춘 2026년형 기아 K10 카덴자는 고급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하고 효율적인 엔진, 그리고 최첨단 기술로 고급스러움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합리적인 예상 가격 덕분에 더욱 다양한 한국 소비자들이 혁신적인 기능과 고급스러운 편의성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기아는 안정적인 차량과 탁월한 애프터 서비스로 한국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어 구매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줍니다. 지위, 혁신, 저렴한 가격이 매력적으로 결합된 K10 카덴자는 기대를 뛰어넘고 한국 자동차 매니아들의 세련된 취향에 강력하게 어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